안녕하세요. 스카이라인 보험의 데이빗 금입니다. 예, 오늘은 아, 최근에 그 조 바이든 대통령이 사인을 한 아메리칸 레스큐 플랜이랑 그리고 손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커버드 캘리포니아 플랜의 영향이 어떤 게 있는지 관련돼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어, 그 아메리칸 레스큐 플랜은 어, 커버드 캘리포니아에 관련된 어, 혜택이 되게 많습니다. 예, 그 혜택은 그 손님들의 소득 기준에 따라서 약간씩 달라지는데요. 예, 첫 번째로 아, 우리 어, 소득이 어, 사 인 가족으로 해서 한 사만 불 정도, 그러니까 그 에프피엘 연방 빈곤선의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기준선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요. 그러면 그 실버 플랜 어, 가지고 계시는 그 플랜들이 어, 어, 다 공짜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지금까지는 어, 그 연방 빈곤선 한 백오십 퍼센트였더라도 어, 돈을 조금씩 내셨을 거예요. 근데 그 아메리칸 레스큐 플랜 통하면 어, 돈을 하나도 안 내고 공짜로 아, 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지금 아, 가족들의 소득이 어, 백오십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, 그러니까 에프피엘 연방 빈곤선의 한 그 정도 사이인 것 같으시면 사 인 가족으로 말씀드리면 한 사만 불부터 시작해서 한 십만 불까지, 예, 만약에 그, 아, 소득이 그 정도시면 어, 그 아메리칸 레스큐 플랜을 통해 가지고 어, 지금 받으시는 그런 보조금보다 훨씬 더 금액이 아, 높아집니다. 그러니 아마 월 그 별, 그러니까 프리미엄도 훨씬 더 떨어지실 겁니다. 예, 그 지금 아메리칸 레스큐 플랜에서 가장 큰 혜택인데요. 이게 어, 그동안 사, 그 소득의 사백 퍼센트, 그러니까 연방 빈곤선 사백 퍼센트 이상인 분들은 거의 보조금 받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. 그래서 돈을 다 내고 아, 보험을 사셨어야 되는데 그 아메리칸 레스큐 플랜 같은 경우에는 그 전, 그러니까 일 년 그 가족 소득의 그 보험료가 팔 점 오 퍼센트를 넘지 아, 못하도록 그렇게 딱 캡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혹시 지금 커버드 캘리포니아 통해 가지고 보험을 가지고 계신데 보조금이 하나도 없으시거나 아니면 그 보험회사에서 직접, 그러니까 커버드 캘리포니아 외 밖에서 직접 보험회사 사신 경우에는 그 소득의 팔 점 오 퍼센트 이상은 아, 보험료를 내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꼭 오월 십오일까지 어, 그거를 커버드 캘리포니아 신청을 하셔가지고 그, 어, financial assistance, 그 보조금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. 예, 아, 오늘 제가 아메리칸 레스큐 플랜에 관련돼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요. 아직까지 그 커버드 캘리포니아에서는 어, 자세하게 그렇게 디테일하게 그렇게 이거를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할지 아직 끝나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이제 저 개인적인 생각은 아마 사월 달 중순 아, 정도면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 지금 이제 그 확대된 그 지원은 아마 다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아, 이 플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사월 달에 아, 시, 시행을 했다 그래도 일월 일 일부터 effective 하기 때문에 그거는 뭐 걱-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. 일단 오월 십오 일까지 아, 지금 가지고 계신 플랜들을 변경도 가능하고 그리고 그동안 보험이 없으신 분들도 오월 십오 일까지 커버드 캘리포니아 통해서 신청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항상 저기 뭐 궁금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십시오. 그리고 혹시 뭐 질문 있으시면 여기 밑에 칸에 어, 그 카멘트 칸에 그 질문을 주시면 저희들이 열심히 어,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여하튼 오늘 이 비디오가 아주 아, 유용했었으면 아, 아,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만약 유용하셨으면 꼭 여기 버튼 누르셔가지고 like랑 그리고 subscribe 버튼 아, 꼭 눌러 주십시오. 여하튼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좋은 하루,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